빛나는 군민, 빛나는 달성. 군민 이십칠만 명의 평균 연령은 사십일 점 이 세. 달성은 대구에서 가장 젊은 도시입니다. 이 젊은 도시의 빠른 변화와 감각에 맞추어 소통과 포용으로 군민이 빛나는 달성을 만들 반짝이는 정책들을 소개합니다. 아이 키우기 좋은 맞춤형 교육도시. 달성군 직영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제 국공립 어린이집을 운영하여 공백 없는 보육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여기에 초중학생 영어마을 체험학습 지원과 수준별 실용 영어교실 운영을 통해 사교육비를 절감하고 어린이집에는 원어민 영어 전담교사를 배치해 실용 영어교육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또한 유치원과 초중등학교 신설을 통해 교육 환경과 통학 여건을 개선하고 달성교육재단을 설립하여 미래교육 설계, 창의융합교육이 가능한 인프라를 조성하겠습니다. 일자리로 활력 넘치는 젊은 도시. 지역의 일자리 부족으로 청년들의 수도권 몰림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에 달성군은 청년들의 창업과 취업을 달성 청년혁신센터를 통해 원스톱으로 해결하겠습니다. 또 대구 국가산업단지에 우량기업을 유치하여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사 차 산업혁명에 대응하는 스마트 농업 기반을 구축하여 지역농업에 활력을 불어넣겠습니다. 든든한 복지건강 도시. 의료취약 지역에 이십사 시간 응급실을 운영하고 어르신들을 위한 이동 건강버스, 달성 건강 빵빵이를 시행하여 군민의 삶을 책임지겠습니다. 또한 농공, 가창복지회관 및 장애인 복지회관을 건립하고 남부 노인복지관과 육아종합지원센터, 돌봄센터 등 다양한 세대를 아우르는 교육문화복지센터를 운영하겠습니다. 예술의 향기가 흐르는 문화관광도시, 일천만 관광시대를 만들기 위해 대구교도소 후적지를 국립근대미술관을 비롯한 복합문화공간으로 조성하여 디아크와 달성습지, 사문진 나루터, 구화원 운전면허 시험장으로 이어지는 S자형 관광벨트를 구축하겠습니다. 여기에 지하철역과 연결된 화원 공공복합청사와 남부권 대표 도서관으로 조성될 달성 남부도서관, 다사복합 커뮤니티센터가 군민의 삼각 문화벨트로 자리매김합니다. 젊은 감각과 다채로운 아이디어로 군민이 행복하고 살기 좋은 명품도시 달성군. 군민과 한 단계 더 도약한 달성군을 만들겠습니다.